99 9999 9991.
9999 9999 9999 9999 670.
아, 이거 꼬리 자르고 싶다, 진짜.
어, 많으시네요.
저거 아 골드 아 저 실링 비쌀 때 팔았었어야 돼.
아, 전 그때 미스틱 막 갓 입문해서 <laughs> 할 수가 없었어요.
맞아.
그때 아 나중에 팔아야지 했는데 아 진짜 이걸 그거까지 싸게
백어택 들어갔어요.
오케이.
아,
띵.
서우 2배 이상 차이나.
잠만.
아, 공중폭격이다.
아 안 보여. 닫아야 돼. 안 보여. 궁뎅이 치워.
아, 끝날 때 됐는데.
아,
슬슬 죽겠구먼요.
바로 백어택.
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오케이.
네.
거의 블레이드 상시 빼고 타야 되는 거야.
오케이.
아, 그쵸.
개 좋던데.
야, 그래.
아까보다 빠르다.
만화가 반 이상은 안 줄어. 너무 행복하다.
먹겼는데? 천하지?
음진재련, 음진재련.
올.
딜을 벌였다.
나도 만화 안 딸리던데. 개 좋음.
이 너무 커, 이게 진짜 200%라.
맞아.
어,
바로 하실 거죠? 응?
혜비님 왜 얼굴색이 은색이죠?
이거요?
바로, 바로 내려가자.
랜덤 했던 이거 나왔어.
어,
랜덤 피.
시원해 보이고 좋습니다.
오, 깜짝이야.
약간 동상 같아.
하울링.
아까 5초.
어, 이거 고장났다.
아니 뭐고?
뭐야, 뭐야. 얘 왜 이래, 오늘?
네?
거기가 멈춰서, 거기가 많이 움직여서 그런가 여기 엄청 멈춰 있어.
어, 얼음이 절로 갔네.
얼었어, 얘.
아이고.
야, 와,
어, 뭐야, 이거 왜 딱 끊기냐.
아니.
마리린 도발인가, 저게?
아닌데.
아닌데. 뭐지? 왜 저러지?
각각 아
어,
얘 혼자 신경 변화가 좀 있나 보네. 어, 고드름, 고드름. 아, 만화 딸려.
언제 드릴까요?
8초.
만화 좀 모으고 있어요.
깍.
윙. 오, 블리츠 러쉬 200만 터졌어. 에이스.
레이스,
1컷.
아주 좋아요.
나와.
백어택.
정중앙에 저기 원에 걸치면 저쪽에 고드름이 떨어져요. 그리고 그 테두리에서 살짝 바깥으로 피하면 돼요.
이거 하고 잡을 수 있어.
가능, 가능, 가능. 그쪽 피 대기 중인가요?
준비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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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각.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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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요? 오케이요.
잡아?
나이스.
아, 잡아.
네.
잡았고.
좋아요.
굿, 굿.
그,
맨족. 이번엔 무력 트리 해야 되나?
아, 2.5야 또. 아, 짜증나. 여기 잡몸이 있어야 돼, 잡몸이.
음.
에이, 뭐야, 이거.
지금 뭔지
에이, 미친.
<laughs>
맞았어.
어이, 어이, 깜짝 놀, 뭐야, 이거, 씨.
죽었어.
아니, 아니, 나 깜짝 놀랐어, 씨.
코앞인데. 출발.
아, 미친놈이야. 갑자기 일직선으로 두 개를 써. 뭐 피할 데도 없게.
와우.
좀만 있다가 2.7
오케이.
버브 채우고 가자.
아씨, 아드 먹고 때려도 똑같겠지, 딜?
바드의 서러움. <laughs> 고고고고고고고고.
Let's get it.
아, 죽어가지고, 씨, 궁 쓰고 때려야 돼.
Back attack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600만. 바로 올라왔고.
아, 쉣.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흡수 개꿀.
에,
아, 띵.
나 두 대 맞았어.
에.
아, 세대.
살았다.
풋.
오.
아, 이게 사람이 없으니까 더 많이 맞나 보다.
와, 처음으로 살았다.
그럼.
<laughs> 오, 백어택이염.
아, 우동님 고생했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했어요.
우동아 미안.
잘 계세요.
살아봐, 살아봐, 살아봐.
잠깐만, 아, 숨 모자라. 아, 아쉽네요.
난 살려줬어요.
아, 예, 봤습니다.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뭐야, 왜 이렇게
산 사람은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파? 아, 그건 맞죠.
그리고 앞에 미스틱 있어서 평타가 안 돼.
아, 아파.
어, 미안해, 미안해.
미스틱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아,
아, 또 올렸네.
아, 망했어.
야, 엘시드가 때려 죽었어. 개꿀이야.
오케이. 야무지게 크크 한 방 더 받고 나왔어.
오,
뭐야, 벌써 내려가요?
마실 왔습니다.
어, 뭐야 이거?
왜 내려가셨어요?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내 다시 내려와, 다시 내려와.
갔다, 갔다, 갔다.
무력화야. <laughs> 무력화. 아주 개판이구만, 아주. <laughs> 타이밍 완전 개판이야.
조심하자고 하고 죽었어.
<laughs>
뭐야?
나이스.
언제 들어가려나? 하나, 둘, 셋.
아직, 아직.
네.
하면은
들어간다, 들어갑니다.
지금.
백 어택 넣었어요.
오, 나이스.
때리지 마.
일단 나이스.
때리고 싶다.
오케이.
아, 원정대 레벨업. 샤샤.
이제 테만 가나요?
네, 테만 갑니다.
나이스.
바쁘노. 테만. 테만 저 하도.
흐르는 상자.
뭐야, 무기 토큰 두 개 줬네.
안개상자 또?
그래도 하나 떴다.
테만 노멀도 가세요? 테만 노멀?
예, 노멀 가요.
테만 노멀.
한 자리 비지 않아? 지금?
벼요, 벼.